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 날씨가 왜 좋냐고요? 오늘 손흥민이 득점왕이 되는 날이거든요.
자, 우리 노리치를 가는 티켓을 구하지 못했어.
가지 못했어. 그래서 토트넘 지역에 있는 Bricklayers라는 펍을 갑니다.
화이팅!
정말 예쁜
우리는 펍 근처 역에 도착했는데 길을 모르는데 저기 손흥민 따라가고 있습니다. 노래 들려. 아, 난리다.
아 진짜.
어우, 진짜. 지금 다들 옮기고 있어.
어우, 처음 갔던 펍은 못해. 안 돼, 안 돼.
진짜 온갖 사람들 땀냄새 다 나.
동물의 왕국. 진짜 땀냄새 장난 아니었어.
어.
그지? 저기 티비가 몇 갠데
그러니까 왜 하나만 틀어주냐고.
하나만 틀어줘. 근데 토트넘 팬들이랑 같이 봐서 좋다.
맞아, 그건 좋아.
아, 두 번째 바로 왔어요.
누나 짱이야. 멀리서도 다 들려, 응원 소리가. 왼쪽.
아, 벨넥. 아, 여기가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아, 여기가 훨씬 낫네. 아, 여기 잘 왔어.
예. <laughs> 와, 땀 엄청나. 나 목소리 다 갔어 지금. 아,
근데 진짜 계속 아깝게.
아깝게 왔었어 계속.
아, 아니 근데 진짜 잘 바꿨어.
잘 바꿨어.
맞지? 바꾸자마자 바로 넣었잖아. 뭐라 너가.
모르세스키가 와, 아니,
그리고 하나는 아예 그냥 손흥민 자기가 만들어낸 거잖아, 그치?
어, 거기서 손흥민 존 들어왔잖아, 거기서 바로.
아, 다 신나서 난리 났어.
Yeah, babe! One Sonny, nice one, son. Nice one, Sonny. Let's go another one. Nice one, Sonny. Nice one, Sonny. 난리 났어. 야!
한국에서 상상도 못할 일이다.
와. 어, 나 또 소름 돋아 지금. 어, 소름 돋아. 여운이 안 가십니다. 여기 토트넘 스타디움 앞에 앉아서 하이라이트 보면서
아, 못 가. 여기서 못 떠나 지금.
닭살이 안 없어집니다.
사랑해!
사랑해! 와, 우리 득점왕! 손이야. 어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사랑해. 안토니오.
안토니오! 안토니오! 진짜.
어, 이, 이 시대에 손흥민이 존재하다니. 어? 손흥민과 Harry Kane과 토트넘이 같이 공존하다니, 이 시대에. 이 시대에 우리가 런던에서 이거를 보고 있다니.
맞아. 토트넘에 와서.
와.